어?
오빠 이거 조심해. 개돌 아니야 얘네?
또 쓰다?
좀 라인 나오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오빠?
응?
조심해 좀.
나도 알았어. 예, 끝났. 전진 있다? 아,
아, 씨.
효준 필.
무서워 죽겠어.
효준이 필. 짤. 짤. 미안해 오빠. 나 잘렸어. 똑같다. 얘 농 열 거 같거든?
녹디네, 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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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.
너 삐째줘 오빠. S.
Mission cleared. Red team win.
너무 좋아. 일라 챙기고.
녹디.
나이스.
아, 폭 진짜 여러 개.
Revenge shot.
우와! 아니, 왜 안 도와줘?
미안해, 나 먹혔어.
아, 뭐야, 체력 뭐야. <laughs> 체력 어디 갔어?
짤.
체력 어디 갔어? <laughs> 체력 잠수.
진짜?
체력 잠수잖아. 아, 맞네, 체력. 아니, 이 형 또 어디 간 거야?
게임 충전.
체리 오빠, 격자 먹혔어. 짤. 내가 도와주고 있거든?
하나 더 있어, 거기 하나 더 있어.
격자 조심 오빠.
아, 잠깐만, 앞에 있네.
미안해.
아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.
소리.
미안해. 나 잘할게.
아니, 저기서 바로 이치. 아.
아, 오케이, 이해할게.
형, 피망 있고. 나이스. 형이 70, 70, 76피? 승영이 76피.
폭 3개 뺐어, 오빠. 오빠들. 폭 3개.
승 6피.
높이, 높이 있다, 높이.
승월 76피?
높이 있다.
승월 75피.
나 격자, 오빠.
높이 그대로.
승려 76피인데? 승려 76피. 송옥이 76피.
오빠, 반샷.
일박 다운. 매박 다운.
매박, 내 반샷 먹었어, 오빠?
응.
나이스.
쇼도봐.
나이스. 녹디. 뺐당. 나이스.
다운, 머리 다운.
잡았네, 개피를. 피칼.
숏 둘.
오빠 슛돌이야?
어. 하나 1문, 다운.
아, 80. 67, 67.
어디야?
아, 씨.
7.
짤, 나이스. 오빠 고마워.
나이스.
Red team win.
야, 세 마리 잡았어.
일라 따면 되는 거지? 나이스.
세 마리 잡았어.
나이스, 오빠.
야, 에이스 뭐 하는 거야? 0kill 뭐야?
폭 지금 슈트 뺐어, 오빠.
어?
왜?
쇼트나?
실수나야? 그래?
응.
어.
짧게 나와.
짧게 나와.
매박 있다, 매박.
야, 차갈게. 매박.
1박 있어.
매박 다 반샷. 오빠 필이야. 하나 필 있어, 오빠?
나이스.
어디야?
숏.
아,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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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숏 나온다. 짧게 나와.
Revenge shot.
나이스.
슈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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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디.
오빠 짤! 나이스.
나이스.
Red team win.
좋아. 오빠 짤이야. 나이스. 오, 정현 오빠. 나이스.
폭. 당연히 폭 맞았다.
어디야?
아, 씨, 녹디.
오케이, 확인해.
녹디.
녹디야? 짤이야, 오빠. 고마워.
쟤네, 슈디 가서 붙어도 될 것 같은데?
달콤 오빠, 정면만 봐줄래? 오빠.
아, 쟤네,
내가 슈프킹.
슈디 한번 붙어봐요.
응?
실적 같은데? 없네?
일단, 쇼 오른쪽.
아, 슈디 있네.
나 반대 갈게, 오빠.
아, P50.
아, 슈디, 슈디.
온다. 머리로 온다.
짤, 오빠, 나이스.
나이스. 못 봤어. 패스 못 봤다, 그냥.
Red team win.
아, 진짜? 아, 나 질른 거 못 봤어.
못 봤어, 못 봤어.
잘했지. 나이스.
아씨, 정방 승.
나이스. 야, 정면 째봐.
오케이, 오빠. 나 정면 볼게.
저 아까 그 자리.
후진이 슛.
오빠 어디야?
아씨. 다 막히네.
슛, 슛,
거기,
잘라줄게.
슛이, 거기, 거기,
문.
오빠, 오빠, 오빠.
거기.
오빠 짤.
Mission clear.
Nice.
Red team win.
좋아. <laughs> Nice. 오빠들 잘해.
쇼딩포. 두 개, 세 개.
세진 포기 오빠? 조심해줘.
폰 세 개 빠졌다.
어?
아, 뭐야.
하나 남았다.
오빠 어떻게 따였어? 내 정면 열게 오빠. 짤이야 오빠.
Mission clear.
나이스.
쇼다 삑 올려고 하는 거 잘랐어.
야, 왜 안킹이 안 들어와?
오빠 정면 먹었어.
뭐야, 저, 야, 다 죽어.
아씨.
짤 오빠 히스피 70 남았어.
P32.
대기해. 아 미안. 쟤 들어올 거야. 설대 봐줄래 오빠? 설할 수도 있어. 응. 지켜줘. 패스 하나, 패스 하나. Nice. 패스 하나 더.
짤.
자, Last 패스 하나.
짤.
생각해줘 오빠. 총 갈아줘. 아, 앉으면서. Nice. 슈진 사운드.
다 꼈다, 꼈다.
오빠 슈진 사운드야. 어.
오케이.
오빠가 잡아줄 것 같아. Nice 세이브.
나이스.
Clear. Blue team win.
좋았다.
너무 잘해.
응.
너무 잘한 거 아니야?
아, 야, 아깝다.
나이스.
세이브 할 수 있었는데?
오빠 이겼네? 레전드?
응.
나이스.
나 밥 좀 먹고 올게.
기다려. 내가 뒷 빼주는 걸 봐줘야지. 나왔어? 오빠?
응, 응.
테리 형 오빠는? 오빠는?
오케이.
오케이.
얘 어디 갔어?
튕긴 것 같은데?
밥 먹으러 갔네?
초대해줘야 될 것 같아.
야, 안킹 안 들어오네, 오늘? 뭐야, 왜 안 들어와, 얘? 안킹.